그 있긴 있지만 저희 학교 교수님이 안 봤으면 좋겠는데 이 동영상을. <laughs> 저는 그 안이빈이 조금 지루하고 교과서도 재미가 없어서 잘 안이빈.
아니비요? 아니비?
미인호?
음, 인후과. 음.
아, 저는 싫어하는 과목은 없었는데 해부학이 되게 오랜 시간 서 있어야 돼가지고 저희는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, 일곱 시까지 이제 인체 해부를 했었는데 그게 너무 오랜 시간 서 있고 또 방부 처리를 한 카데바가 좀 힘들어가지고 제일 힘들었습니다.
음.
저는 제가학설이 좀 힘들었어요. 너무 양이 많아서 외우기가 좀 힘들었었어요.
음.